올해 3월 서울 강동구에서 지름 20m, 깊이 20m의 대형 싱크홀이 발생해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하며 전국이 싱크홀 공포에 휩싸였죠. 광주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도심 곳곳에서 크고 작은 싱크홀이 잇따르며 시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 2020년부터 24년까지 전국에서 보고된 지반 침하는 총 867건, 그중 광주가 108건으로 경기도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고 부산과 서울보다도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국토안전관리원 연도별 지반침하 안전점검 결과를 보면 싱크홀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지하 빈 공간, 이른바 공동이 최근 5년간 광주에서 141개 발견됐습니다. 이는 전국 872개 중 16.2%를 차지하는 수치로 경기도에 이어 전국 2위, 광역시 중에서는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문제는 후속 조치인데요. 광주에서 발견된 공동 가운데 실제 보수 조치가 완료된 곳은 17.7%에 불과했습니다. 올여름 유독 많은 비가 내리면서 지하 공동이 더 커졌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지반 침하는 대부분 도심 지역에서 발생하고 주요 원인은 노후 하수관 손상과 되메우기 불량으로 분석됐습니다. 광주시는 스스로 싱크홀 다발 지역임을 인정하며 노후 하수관 정비와 지하 시설물 점검 등 종합적 안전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지만 중점 관리 대상 지정과 보수 조치가 여전히 미흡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